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 중에도 맘 놓고 즐길 수 있는 호떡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의 영상 중에 파라과이 주식인 비쥬를 소개한 영상이 있는데요. 그 비쥬를 응용해보면 글루텐프리의 저칼로리 다이어트용 레시피가 엄청 많이 탄생하게 된답니다요. 제가 앞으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파라과이 비쥬를 이용한 글루텐프리 저탄수 다이어트용 키토 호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죽을 하자마자 발효나 그런 기다림 없이 호떡을 바로 만들어 드실 수 있고요. 심지어 기존의 호떡보다 백 배나 천 배나 더 맛있답니다. 칼로리가 거의 없는 몽크프룻 설탕과 무지방, 저칼로리, 무콜레스테롤, 글루텐프리의 타피오카를 사용해서요. 맛은 기존의 호떡보다 훨씬 더 맛있지만 살찔 염려 없는 다이어트용 키토 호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전통의 비쥬 만들기와 같이 치즈, 타피오카, 버터 한 조각이에요. 베이킹 파우더 한 작은술, 갈릭 솔트 한 꼬집 넣으시면 됩니다. 타피오카와 치즈를 넣어주세요. 베이킹 파우더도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 갈릭 솔트 한 꼬집 넣고요. 잘 섞어주세요. 버터 한 조각도 넣어주세요. 호떡을 만들 거라서요. 물은 삼분의 일 컵, 평소 비쥬를 만들 때보다 조금 많은 양을 넣어줍니다. 그래야 반죽이 좀 더 부드럽고 쫀득한 호떡의 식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버터, 치즈가 녹아서 한 덩어리가 되게 찰지게 반죽해 주세요. 반죽이 아주 잘 됐죠. 중요한 건 이 반죽으로 발효 없이 바로 호떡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견과류 설탕으로는요, 땅콩, 해바라기, 호박씨, 브라질넛을 사용하겠습니다. 열심히 뽀사주세요. 식감을 위해서 요 정도로만 뽀사주세요. 설탕 네 큰술을 넣어주세요. 견과류 가루 여섯 큰술 넣어주세요. 계피가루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어주시면 견과류 설탕 완성입니다. 자, 이제 다이어트용 비쥬 호떡 한번 만들어 볼까요? 호떡을 열심히 만들어 줍니다.
오븐을 달군 무쇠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호떡을 넣어주세요. 비쥬는 구우면 치즈처럼 녹는 거 아시나요? 완전 말랑말랑 쫀득한 호떡이 될 거예요. 제가 부산 출신이라서요. 씨앗 호떡의 맛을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버터 한 조각 꼭 들어가야 그 맛이 난답니다. 사정없이 뒤집어 주세요. 한 번 더. 이렇게 다이어트용 비쥬 키토 호떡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쥬 호떡이 완성이 됐습니다. 뜨거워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완전 맛있겠죠? 와, 여러분, 겉바속촉의 진수입니다. 안은 완전 촉촉하고요. 밖은 와, 기존에 <laughs> 그거보다 더 맛있는데요? 다이어트 호떡이 뭐 더 맛있는데요? 음, 와, 완전 쫄깃쫄깃하고 견과류에 설탕은 영 칼로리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벌써 느껴지죠? 바삭바삭함이.
근데 안은 이렇게 촉촉해요. 비쥬 호떡 출시하면 완전 대박 성공하겠는데요. 와, 여러분 막 이렇게 늘어나요. 안은. 얼마 촉촉하겠어요. 밖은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여러분, 몽크프루츠는 중국과 태국 지역에서 재배되는 달콤한 맛으로 잘 알려져 있는 과일입니다. 설탕에 비해 백 배에서 이백오십 배가량 단맛이 강하지만 칼로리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달콤한 과일임에도 불구하고 혈당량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감미료에 비해 건강 혜택이 아주 많은데요. 스테비아와는 달리 몽크프룻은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가스가 차지 않고요. 아스파탐이나 다른 인공 감미료에 비해 가공이 덜 된 감미료입니다. 몽크프룻 설탕은 조리 시 설탕만큼이나 잘 녹고 잘 섞여서요. 모든 요리에 일반 설탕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타피오카는 아마존의 눈물에서 천상의 식물로 소개된 열대 작물인데요. 카사바의 뿌리에서 채취한 녹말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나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타피오카는 무지방, 저칼로리, 무설탕, 무콜레스테롤에 열량이 거의 없으며 수분을 머금는 성질이 있어서요. 소량만 섭취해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어서 다이어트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 미용, 노화 예방, 다이어트, 피로 회복, 심혈관 질환 예방, 골다공증 예방, 빈혈 개선에 효능이 있다고 하니깐요. 이 영상을 보신 행운의 분들은 이제 다이어트 맛있게 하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